안녕하세요. 아미스 경제 TV의 최화진 애널리스트입니다. 글로벌 주요 브리핑 개장 전 시황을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반도체 기업 AMD가 인공지능 PC 탑재용 새 칩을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가 중국에 계속 맞서기 위해 무역 조치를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유가는 전 거래일 대비 0.05달러 하락한 85.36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오늘의 투자 핵심 포인트입니다. 미 증시는 중동 불안 지속 및 파월 의장 매파 발언으로 혼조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플러스 0.17%, 나스닥은 마이너스 0.12%, S&P 500은 마이너스 0.21% 하락했습니다. 미 증시는 중동 불안 지속 및 파월 의장 매파 발언으로 혼조 마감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을 즉각 공격하지 않으면서 전면전 가능성이 일부 완화되기도 했지만 지속적으로 보복 의지를 밝히고 있어 불안감이 지속된 점이 증시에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파월 의장이 워싱턴 포럼 행사에서 인플레이션이 진전을 보일 때까지 제약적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는 매파적 발언을 한 점도 영향을 준 것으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해당 부분들과 자금들의 이탈 및 변동 여부에 초점을 맞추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아미스 경제 TV는 투자의 즐거움과 올바른 투자 문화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더 정확한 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